대한민국 세제 세대교체 선언. 20년 장수 세제 오렌지 클리너에서 출시한 진화한 청소 세제 오렌지 퀵크린. 쫙 뿌리는 순간 엄청난 거품이 폭풍 팽창. 개수대 수도꼭지 주변, 욕실 타일 틈새, 금방 지저분해지는 변기, 욕실화에 까맣게 핀 곰팡이까지 싹! 흔들어도 뒤집어도 떨어지지 않는 쫀쫀한 거품이 때와 만나는 순간 부풀어 오르면서 잡아떼주니까 솔질을 해도 안 지워지던 찌든 때가 눈 녹듯이 사르르르. 오렌지 오일의 강력한 세정력에 살균 효과까지 한 번에. 에어컨이나 공기청정기 필터도 수세미나 걸레로 닦은 것보다 깨끗하게. 기름때, 묵은 때, 환풍기도 빠르게. 솔질로도 안 지워지던 욕실 매트 청소도 마술처럼 손쉽게. 쫙 뿌리고 물만 뿌리면
때를 먹으니까 색이 변하네? 곰팡이까지 싹 없어졌네?
아, 향도 끝내준다.
잠깐! 태우고 눌러붙고 말라붙고 독한 주방 묵은 기름때 청소인 오렌지 퀵크린 초강력 클리너. 쫙 뿌려주면 연속 강력 분사되는 에어로졸 타입. 까맣게 타버린 스테인리스 냄비엔 길이 쫙! 가스레인지 기름때는 기본. 철수세미로 문지르고 칼로 긁어내도 안 벗겨지던 렌지 후드. 믿을 수 없을 만큼 초간단. 자동차 휠은 틈새 사이사이까지 깨끗하게.
잠깐! 버블 세제 잘 닦이는 건 좋은데 독한 냄새 때문에 무서워서 못 쓰겠다고요? 오렌지 퀵크린은 다릅니다. 오렌지에서 추출한 오일로 만들어서 새콤달콤한 오렌지 향이 그대로 살아있고요.
게다가 피부 보호 성분이 들어있어서 고무장갑 없이 청소하시는 분들 피부 상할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렌지를 꼭 확인하세요.
아이들 옷에 얼룩, 와이셔츠 목대와 손목, 구석구석 닦기 힘든 운동화, 예민한 아이들 장난감까지 오렌지니까 안심하고 쫙! 20년 장수 세제 오렌지 클리너의 명성 그대로. 오렌지 오일의 강력한 세정력과 살균력은 기본. 오렌지 특유의 새콤달콤 기분 좋은 향까지. 재오염 방지 효과로 깨끗함이 오래오래. 오렌지 클리너 출시 20주년 기념 초특가 세일. 뿌리면 쫙! 오렌지 퀵크린 다목적 클리너 3병에 타고 눌러붙고 찌든 때 전용 초강력 클리너까지. 또 있습니다. 세탁조 청소의 기적 미라클 세탁조 클리너 2개 더. 총 6종 전부 다 드리고도 가격은 단돈 29,800원. 끝이 아닙니다. 10,000원만 추가하시면 오렌지 퀵크린 6종 세트에 풀세트를 하나 더.
총 12종 엄청나게 챙겨드리는 금액이 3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아직도 쏟아붓고 계십니까? 콸콸콸 뿌리십니까? 이제 거품으로 쫙! 거품으로 청소하십시오. 오렌지 퀵크린 쫙 뿌리십시오. 뿌리는 순간 엄청난 거품이 폭풍 팽창. 때를 표면에서 분리시켜주니까 개수대 수도꼭지 주변 솔질할 필요 없이 쫙 뿌린 다음 물만 뿌리면 깨끗하게. 욕실 타일 틈새 미세한 거품이 틈새 속까지 파고들어 때를 흡착, 순식간에 빠르게. 변기 구석구석 물때와 곰팡이 쫙 뿌린 다음 물만 뿌려주면 쉽고 간단하게 청소 끝! 물때에 곰팡이가 가득한 욕실화 쫙 뿌리고 물만 뿌려주면 새 것처럼. 강력한 연속 분사로 커다란 욕조도 10초면 분사 끝! 태우고 눌러붙고 말라붙은 독한 주방 묵은 기름때 청소엔 오렌지 퀵크린 초강력 클리너. 쫙 뿌려주면 가스레인지 기름때가 술술술. 솔질한 것보다 구석구석 쉽고 빠르게. 찐덕찐덕 기름때가 눌러붙은 렌지 후드 눈앞에서 때가 술술술 술술 녹아내립니다. 아스팔트 먼지와 타르로 지저분한 자동차 휠 뿌려만 주면 눈앞에서 광택이 반짝반짝. 오렌지 오일의 마술 같은 세정 효과 직접 경험해보세요.
주방에서 닦다가 닦다가 포기하는 게 바로 렌지 후드. 기름 튀죠, 찌개 국물 튀죠, 거기에 새까만 그름까지. 이렇게 눌러붙다 보니 철수세미로 아무리 닦아도 안 닦입니다. 이제 오렌지 퀵크린에 맡기십시오. 이렇게 흔들어서 뿌려만 주면 쫀쫀한 거품이 쏴! 많이 뿌려도 상관없습니다. 오렌지에서 추출한 성분이라 피부에 닿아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보세요. 거품이 이렇게 기름때를 흡수하면 색이 눈처럼 하였던 거품이 회색으로 변하거든요. 이럴 때 물만 뿌려주면 그 많았던 기름때가 싹 감쪽같이 없어지고요. 면봉으로 사이사이 문질러도 아무것도 묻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렌지 퀵크린의 힘입니다.
아직도 쏟아붓고 계십니까? 콸콸콸 뿌리십니까? 이제 거품으로 쫙! 거품으로 청소하십시오. 대한민국 세제 세대교체 선언 오렌지 퀵크린. 첫째, 틈새까지 쏙쏙 쉽고 빠르게. 힘들게 쭈그리고 벅벅 문지르고 아이고 허리야, 힘들었던 청소 이제 쫙 뿌리십시오. 때를 만나는 순간 거품으로 폭풍 팽창.
칫솔도 닿지 않던 세면대, 물때와 곰팡이로 까만 타일 틈새, 필터나 방충망은 수세미로 문지른 것보다 깨끗하게 구석구석 쉽고 빠르게 청소 끝! 둘째, 기름 묵은 때 많은 주방인 초강력 클리너. 까맣게 타버린 스테인리스 냄비엔 길이 쫙! 가스레인지 기름때는 기본! 철수세미로 문지르고 칼로 긁어내도 안 벗겨지던 렌지 후드. 믿을 수 없을 만큼 초간단! 자동차 휠은 틈새 사이사이까지 깨끗하게! 셋째, 피부와 환경에 안전한 오렌지 오일. 아이들 옷에 얼룩, 와이셔츠 목대와 손목, 구석구석 닦기 힘든 운동화, 예민한 아이들 장난감까지 오렌지니까 안심하고 쫙! 20년 장수 세제 오렌지 클리너의 명성 그대로. 오렌지 오일의 강력한 세정력과 살균력은 기본. 오렌지 특유의 새콤달콤 기분 좋은 향까지. 재오염 방지 효과로 깨끗함이 오래오래. 오렌지 클리너 출시 20주년 기념 초특가 세일. 뿌리면 쫙! 오렌지 퀵크린 다목적 클리너 3병에 타고 눌러붙고 찌든 때 전용 초강력 클리너까지 또 있습니다. 세탁조 청소의 기적 미라클 세탁조 클리너 2개 더! 총 6종 전부 다 드리고도 가격은 단돈 29,800원. 끝이 아닙니다. 10,000원만 추가하시면 오렌지 퀵크린 6종 세트에 풀세트를 하나 더! 총 12종 엄청나게 챙겨드리는 금액이 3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